할렐루야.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하고 서로 축복하면서 인사하십시다. 하나님께 다 받으십시다. 인사하십시다. 예, 사실 우리가요, 나누며 사는 것 참 좋은 거라는 걸 알고 있는데 내 힘으로 번 걸 남들에게 나눈 게 그렇게 아깝고 힘들어요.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 있어야 됩니다. 하나님께 받은 것은 내 힘으로 번 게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나눌 수 있습니다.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독생자 아들도 주셨으니 그 외에 모든 것을 다 주시지 않겠느냐. 뭐 쉽게 말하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억울한 일을 당하고 손해를 당하고 심하면 직장도 잃게 되고 뭐 이렇게 어렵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현실인데 걱정하지 마라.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세상에 필요한 것들 독생자 아들 예수보다 귀한 게 어디 있겠냐. 그게 다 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니는 나를 믿고 나를 섬기는 일에 충성해라 이 말입니다. 할렐루야. 자, 여러분, 이러한 믿음이 있으면 오늘 내 삶의 형편과 처지 때문에 연연해가지고 하나님 섬기는 일을 힘들어하거나 계산하거나 하지 않습니다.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섬길 때 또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몸을 내주실 때에 손톱만큼이라도 계산한 게 있습니까? 계산한 게 없기 때문에 우리는 끝없는 사랑이라 그렇게 하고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은 사랑이다 라고 우리가 찬송하고 또 더 놀랍게도 그 사랑의 이름을 아가페라고 이름까지 지어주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, 하나님께서 별로 가치도 없는 나 같은 사람을 위하여 가장 가치 있는 독생자 아들을 내어주셨다. 이 하나님의 헌신이 여러분의 신앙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. 이 하나님의 열정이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있기를 바랍니다. 이 하나님의 내어주심이 여러분의 신앙생활, 교회 섬김에 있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요, 열심히 섬겨도 섬긴 티도 안 냅니다. 주님이 나를 섬긴 것보다 나는 백만 분의 일도 안 되는데 뭘 티를 낼 게 있어요? 또 내가 열심히 섬기지 못한 것에 대해서 가슴을 칠 줄 압니다. 아, 정말 나는 섬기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이거 며칠만 지나니까 또 그냥 안 섬겨진다. 이러쿵저러쿵 해서 잘 안 섬겨진다. 하나님, 당신은 나에게 당신의 아들도 그냥 아낌없이 섬겨주셨는데 나는 왜 이렇게 섬기려고 마음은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먹는데 꼭 그보다 한 번 더 섬기는 것을 포기하게 됩니다. 이 어찌하면 좋겠습니까? 하고 가슴을 쳐야 되는데 섬기지도 않으면서 그냥 떳떳해, 너무 떳떳해. 나 신기하고 놀라워요.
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섬긴 거에 비하면 천만 분의 일, 억만 분의 일도 안 되면서도 너무 떳떳해. 또 어떻게 조금만 건드리기만 해봐라, 내가 안 섬긴다, 내가 뭐 이런 작심을 하고 하는 것 같아요. 아, 얼굴 좀 펴세요, 얼굴 좀. 예. 얼굴 환하게 좀 펴시고. 아, 죄송해요. 제가 입이 요새 많이 말르네. 무슨 문제가 있어서 그럴까? 사랑하는 여러분, 이제 입이 벌어진다. 웃읍시다. 예? 얼마나 좋아요. 이렇게 나를 섬겨주셔야 독생자 아들을 그냥 확 내어줄 정도로 섬기신 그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는 것이 감사하고, 그분이 나를 위해서 자기 몸을 내어주신 헌신을 보면서 나도 교회를 위하여 당신의 몸 된 교회를 위해서 내 몸을 내어줄 수, 줄 수 있는 정도의 여지가 있다는 것이 감사하고, 할렐루야. 여러분, 르네상스 시대에 이 미켈란젤로라고 하는 유명한 화가가 있지 않습니까? 조각가이기도 하고, 이분이 이 시스티나 대성당의 천장에 벽화를 하나 그렸는데 그 유명한 천지창조라는 그림이에요. 천장이 이것보다 수십 배로 높은 천장에다가 그림을 그리는데 몇 년 걸렸냐면 사 년이 걸렸습니다. 사 년이. 사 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하루 종일 천장에 붙어서 그림을 그렸대요. 그래서 그 사람의 몸이 정상적인 몸이었는데 나중에 몸이 비틀어져 버렸대요. 얼마나 천장만 보고 살았는지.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사 년이 지나온다 그림이 다 완성됐다 싶으니까 아이고 이제 다 됐지 않습니까? 이렇게 하니까 아직도 부족하다는 거죠. 그래서 몇 달을 더 그림을 손을 보더랍니다. 그리고 자기 이제 그, 어, 제자겠죠. 제자가 선생님, 이제는 다 됐는데요. 뭘 그렇게 다 그려놓고도 또 천장을 몇 달씩 쳐다보고 있습니까? 그러자 이 선생님 미켈란젤로가 하는 말이, 다 따라합시다. 나는 다 한 것 같은데 예수님이 다 했다 할까? 따라합시다. 예수님이 다 했다고 할까? 그 몇 년 몇 달에 걸쳐서 다 해놓고서 그냥 마음이 하루 종일 좀 몇 달째 지금 천장을 보고 있는 거예요. 너무 답답해가지고 제자가 아니 다 그려놓고 또 뭘 천장을 바라보십니까? 그러자 미켈란젤로가 한 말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 나는 다 그렸다고 생각을 하는데 주님께서 과연 다 그렸다고 생각을 하실지 몰라서 지금 쳐다보고 있어.
하나님의 집을 다 숨겨놓고 다 칭찬을 하고 잘했다고 하는데 나는 아직도 주님, 주님 괜찮겠어요? 이런 열정, 이런 헌신이 미켈란젤로에 있었기 때문에 그의 그림은 지금도 값을 돈으로는 매길 수 없는 그림들이 수십 점이 있다는 거죠. 여러분, 우리의 인생의 가치도 우리가 결정합니다. 우리가 어디 소새끼입니까? 시장에 내놓은. 소는 시장에 가면 소상인들끼리 막 값을 매깁니다. 우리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종입니다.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부르실 때 밥 잘 먹고 건강하게 살아라고 우리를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셨습니까? 그거는 그렇게 생각할 가치가 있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종으로 부르신 것은 이 어둠의 땅에 하나님의 빛된 나라를 건설하라고 부르신 거 아닙니까? 우리는 그렇게 하겠다고 헌신하겠다고 작정을 하고 직분도 받지 않았습니까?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헌신도 우리들의 열정도 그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헌신과 열정에 만분의 일이라도 따라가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. 그럴 때 우리의 하루하루는 승리의 걸음이 되고 어제보다 오늘의 나은 걸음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내 인생이 적어도 끝날 때는 세상에서 가장 영광스럽고 화려한 결론이 있기를 축복합니다. 맨날 그냥 그럭저럭 그냥, 그냥 그럭저럭 살아가다가 내 인생이 끝날 때 하나님 보기도 민망하고 사람들도 나를 보고 아따 깝깝한 사람 같단다 <laughs> 이런 정도의 얘기를 듣고 인생이 끝나면 되겠습니까? 하나님은 야, 정말 너는 잘했다. 너는 정말 나를 닮았더라. 내가 내 아들을 아낌없이 주었던 것처럼 너도 너의 인생을 나를 위해서 아낌없이 주었다. 그런 말을 들을 수 있으면 세상 사람들도요 너무 빨리 갔다고 그냥 애석해하고 통곡을 하는 거죠. 우리 인생의 마지막을 이렇게 수놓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. 축복합니다.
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는데, 죄 가운데서 구원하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알겠는데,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은 것은 예수님처럼 이 땅을 살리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라고 자녀 삼아 주시지 않았습니까? 이제 우리도 주님에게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. 주님이 나를 위하여서 목숨까지 내어주셨던 그 헌신의 열정을 우리도 배워서 이만하면 됐다가 아니라 내 생명이 끝나는 날까지 피를 토하면서 주님 앞에 나를 드려 아버지 하나님 나라에 헌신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